이제 고유한 상품들을 만들어내고 이제 마을의 매력적인 요소들을 이제 상품으로 이제 저희의 제작 과정으로 알리는 이제 로컬 브랜딩 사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막방이 많았다는 뜻에서 약사동이 됐다고 해서 되게 매력적으로 <laughs> 즐기실 수 있는 맥주예요.
독특한 아이디어를 가진 상품들이 많았습니다. 각종 한약재를 넣어 끓인 건강음료 쌍화탕에 맥주를 섞은 쌍화 맥주가 인기였는데요. 약재상이 많던 약사동의 이야기를 담아낸 쌍화 맥주. 맥주 라벨까지도 약사동 주민들과 함께 제작해 지역 색깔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어, 우리 마을에 약초로 무엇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사실은 없더라고요. 유래는 있지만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같이 주민들이 손수 만들다 보니까 이 쌍화맥주가 탄생이 됐는데 너무나 반응이 좋아요, 지금.
이 밖에도 약재로 꾸민 밀랍조와 약사천 나뭇가지로 만든 액세서리도 있고요. 한약재를 우려 만든 천연 오일과 천연 비누, 약사천의 물길을 표현한 도마와 컵받침, 약사동의 콘텐츠를 표현한 쿠키도 만날 수 있습니다.
브랜드 홍보를 좀 하고 있는 브랜드 굿즈들도 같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근데 뭐 하나하나 상품들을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비누 제품이나 이런 맥주 제품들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주민들과 함께 협업에 나선 지역 업체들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그냥 업체로서 있었을 때 다양한 작업들을 한다고 했지만 지역 주민들이랑 했을 때는 더 다양한 작업들이 나와서 좋았고 새로운 발견, 또 새로운 어, 같이 창출을 하실 수 있게 빛을 드린 것 같아서 너무 뜻깊은 기회였습니다.
현장에서는 진정한 수공업이라고 할 수 있는 나무단추 만들기와 손팔찌 만들기 체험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손으로 만드는 일의 즐거움을 방문객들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이월 한 달간 진행되지만 앞으로는 마을의 브랜드 작업을 통해 지역 주민들이 이어나가게 됩니다.
이 마을을 메이커 스페이스까지로 이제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춘천에 되게 재기발랄한 아이디어를 가진 활동가 분들, 메이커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과도 계속 결합해 나가면서 어, 차별화된 우리 마을을 계속 보여줄 예정입니다.
마을 주민들과 지역의 창작자들이 약사천을 소재로 아이디어 굿즈 상품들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사업을 시작으로 약사천 외에도 춘천의 무궁무진한 로컬 콘텐츠들이 발굴되길 기대해봅니다.